고객 맞춤형 건강한 데일리 베이커리 ecoj 푸드. 에코제이 푸드는 건강하고 맛있어야 매일 즐길 수 있다는 평범한 원칙에서 출발합니다. 제주에서 키운 재료로 신선함과 건강함을 추구하고 풍부한 자연과 문화적 가치를 전달하며 언제나 기분 좋은 친구처럼 친근한 경험을 만들어갑니다. 제주를 넘어 미국과 베트남, 중국까지 제주를 전하고 있는 ecoj 푸드. 고객에게 직접 다가가기 위해 진정한 휴식을 즐길 수 있는 플래닛 제주로 일반 소비자용 상품으로 다가갑니다. 프랑스 고급 디저트 휘낭시에의 푹신한 촉감과 제주 한라봉 과즙의 깊은 풍미가 입안에 가득히 퍼지는 도르멍 황금 돼지빵. 브라우니의 촉촉함과 부드러움 속에 달콤한 초콜릿향과 우도땅콩의 압도적인 고소함이 입에 감도는 도르멍 흑돼지빵. 재료 본연의 맛을 살리고 제품 속 가득 신선함을 담고 늘 기분 좋은 이야기가 피어나는 일상 속 베이커리를 만들어갑니다.